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열두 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주요 경제 이슈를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증시 및 금융 뉴스입니다. 일 번 뉴스, 내달 카드로 국세 내면 수수료 줄어든다. 영세업자 오십 퍼센트 인하. 다음 달부터 국세 신용카드 납부 수수료율이 최대 오십 퍼센트 인하된다. 영세사업자와 일반 납세자의 국세 신용카드 납부 수수료 부담이 줄어들 전망이다. 이 번 뉴스, 환율 천오백 원 앞두고 총동원. 정부, 수출기업 국민연금도 모자라 증권사까지 환율 방어전. 일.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을 넘어 천오백 원 선에 근접하자 정부가 수출기업, 국민연금, 증권사 등 주요 경제주체들을 총동원하여 환율 방어전에 나섰다. 이. 정부는 증권사들의 장 초반 대량 환전 관행이 환율 상승의 주요 원인으로 보고 증권사 외환 담당자들을 소집하여 원인과 삼 번 뉴스, 엔씨소프트, KCGS ESG 평가 오 년 연속 종합 A등급 획득. 엔씨소프트가 한국ESG기준원 KCGS 위 이공이이 ESG 평가에서 오 년 연속 종합 A등급을 획득했다. 엔씨소프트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 각 부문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으며 이는 국내 게임사 중 유일하게 오 년 연속 동일 등급을 유지하고 있는 성과이다. 사 번 뉴스, 인사, 삼성전자, 삼성전자, DX 부문 임원 인사 발표, 부사장 스물다섯 명 승진, 상무 육십칠 명 승진, 마스터, 마스터, 다섯 명 승진. 오 번 뉴스, AI 규제 완화 요청을 민원 취급한 공정위원장. 현장에서 공정거래위원장이 AI 반도체 등 첨단 전략산업 투자를 위한 금산분리 완화 요청을 민원성 논의로 취급한 것에 대해 재계 안팎에서 우려와 당혹감이 표출되고 있다. 재계는 글로벌 AI 경쟁이 국가 간 경쟁으로 확대되는 상황에서 전략산업과 혁신 스타트업의 투자금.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뉴스입니다. 육 번 뉴스, 머니에스 포토, 어센드 코리아 칠 출범식, 지디피 칠만 달러 시대로. 머니에스가 어센드 코리아 칠 포럼을 공식 출범하며 정치, 경제, 사회적 제도 혁신 과제를 제시하여 한국이 지디피 칠만 달러 시대로 도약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칠 번 뉴스, 컬리앤마트 첫 달 거래액 오십 퍼센트 껑충, 찐단골 위한 혜택 강화. 컬리앤마트의 첫 달 거래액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온라인 장보기에 적극적인 삼천사십 세대가 주요 고객층으로 나타났다. 네이버는 멤버십 사용자의 높은 재구매율과 찐단골 사용자 증가를 바탕으로 고객 충성도 강화에 나서고 있다. 팔 번 뉴스, 이마트 창립 삼십이 주년 기념 고래잇 페스타 개최, 삼겹살 조개 반값. 이마트 창립 삼십이 주년 기념 고래잇 페스타 개최, 삼겹살과 조개를 반값에 판매. 구 번 뉴스, 누리호 발사대로 이송 완료. 민간 우주시대 성큼 누리호 사 차 발사체의 발사대 이송이 완료되었다. 이번 발사는 그간 정부가 주도했던 우주산업이 민간으로 이양된다는 의미가 담겨 있어 발사 성공 여부에 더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십 번 뉴스, 삼성화재 네이버페이 빅데이터 기반 디지털 대출 협력. 삼성화재와 네이버페이가 빅데이터 기반의 디지털 대출 서비스를 공동 개발하기로 협약했다. 이를 통해 양사는 금융결제 데이터를 결합하여 기존 금융권과 차별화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및 경제정책 뉴스입니다. 십일 번 뉴스, 이티톡, 십일 번가의 자기부정 일. 십일 번가가 에스케이플래닛으로 돌아가며 재무적 투자자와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치열한 이커머스 시장 경쟁에서 생존을 위해 사업 재설계 시간을 가졌다. 이. 십일 번가는 치열한 경쟁 환경 속에서 생존을 위해 기존의 성공 방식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체질 개선과 십이 번 뉴스, 박형석 코람코운용 대표, 마스턴운용 항, 시그널, 코람코자산운용 대표 박형석이 마스턴투자운용으로 이직할 것으로 알려졌다. 양측의 채용 논의가 최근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것으로 보인다. 십삼 번 뉴스, 빅데이터 기반 디지털 대출 확대, 네이버페이 삼성화재 동행. 네이버페이와 삼성화재가 빅데이터 기반 디지털 대출 서비스를 위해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양사는 금융결제 데이터를 결합하여 차별화된 대출 상품을 개발하고 고객 맞춤형 금융상품 개발 및 빅데이터 활용 고객 서비스 제공 등 다양한 협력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다.
십사 번 뉴스, 삼성전자 임원 승진, 오 년 만에 증가, 폴드 칠 에이치비엠포 성과자, 사십 대 부사장 탄생. 삼성전자가 오 년 만에 임원 승진 규모를 늘렸다. 갤럭시 폴드 칠 기획과 에이치비엠포 개발 등의 성과를 인정받은 사십 대 임원들이 부사장으로 승진했다. 십오 번 뉴스, 무역, 한 이스라엘 오픈 이노베이션 서밋, 사이버 보안 AI 협력 모색. 한국무역협회가 주한이스라엘 무역대표부와 함께 한 이스라엘 오픈 이노베이션 서밋을 개최하여 사이버 보안 및 AI 분야에서 협력을 모색했다. 윤진식 한국무역협회 회장은 기술 선도 국가와의 협력 기반 플랫폼 구축에 앞장서겠다고 밝혔다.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